유승원 목사의 은혜의 뒷이야기.
그리스도인은 꼭 교회에 가야 됩니다. 그러나 교회가 천국은 아닙니다. 교회는 참 좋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좋아서 교인이 되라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교회는 좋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교회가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몸이면서 동시에 아직은 부족한 데가 너무 많은 용서받은 죄인들이 모이는 사회학적 인간 집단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역사 속에서 교회는 단 한 번도 이상과 목표로서의 그리스도의 몸의 기준에 도달한 적이 없습니다. 초대교회들도 물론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교회가 교회 아닐 만큼 타락한 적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교회가 아직 죄를 완전히 벗어버리지 못한 죄인들이 모인 사회학적 인간 집단이라는 데 있습니다. 저는 제가 섬기던 교회들에서 처음 교회를 와보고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꼭 현실을 알려드립니다. 너무 좋아하지는 마시라고. 1년 이내에 당신을 실망시키는 사람이 꽤 나올 것이다. 또 조금 더 있으면 님 때문에 실망하는 사람들이 나올 것이라고. 교인들은 사실 더 배울 것이 없고 득도한 도사들이 아니고 죄 용서함이 필요했던 평범한 생활인들과 세리와 죄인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도사들이 모인 클럽이 아니고 하나님의 힐링을 받아야 하는 회복기 환자들의 병원에 가깝습니다. 거기에다가 세상보다는 서로를 향한 기대감이 높아서 실망도 더 크기 마련입니다. 원래 치고받고 싸우고 욕을 입에 물고 사는 뒷골목 깡패 사회에서는 웬만큼 막말을 해도 원래 그러려니 하지만 늘 거룩함과 사랑과 선한 것을 얘기하는 교회에서는 안색만 조금 안 좋아도 상처를 받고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살벌한 경쟁과 이해관계 속에서 약육강식이 당연한 시장경제 사회 속에서는 조금만 잘 해줘도 감동을 먹지만 늘 사랑과 도덕과 희생을 점잖게 가르치는 교회에서는 많이 잘해주지 않으면 오히려 잘해주지 않는다고 욕을 먹을 수 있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오히려 조금만 잘못해도 그 잘못이 더 크게 부각되어 상처를 잘 받는 경향이 없지 않습니다. 옛날에 우리 청소년 시절 우열반이 있던 때 공부 못하는 애들만 있는 열반에서는 60점만 맞아도 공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우반에 갔더니 80점을 맞아도 깡통 소리를 듣는 것과 비슷한 현상입니다. 이것이 교회와 교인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같이 예배 드릴 때 보니까 다 천사 같고 말씀과 찬양에 은혜 받는 모습을 보면 천국 같아서 감동을 받는데 몇 개월 같이 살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더니 한 1년 지나니까 교인들의 흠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얼마 안 지나 누군가 때문에 실망하고 더 지나니까 누군가 나 때문에 실망하게 됩니다. 죄인인 인간에게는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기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애정보다는 원망이 늘어가게 됩니다. 장점과 선행은 당연시 여겨서 전혀 생각지도 않게 되지만 99가지를 잘 하다가 한 가지 잘못하면 마음에 깊이 새겨져 죽을 때까지 잊지 않고 세월 지날수록 99가지의 장점은 당연시해서 느껴지지 않고 한 가지 약점만 자꾸 더 크게 보여 다른 장점까지 다 가려버리는 것이 인간의 심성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모르게 안팎의 기대가 높은 공동체 내에서 교인으로 존재하다 보니 성숙하지 못하면 이 점을 잘 이해하지 못해 자꾸 실망을 더하게 됩니다. 이것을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일찍부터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교회 생활이 평안하여 이 시대의 사명을 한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기 위해 꼭 필요한 기본 마음의 자세입니다. 용서받고 용서하라. 그래야 산다. 문제 많은 우리 인간들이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평화를 유지하여 그 가운데 나 자신이 평안하며 하나가 되어 주님의 목적을 이루려면 꼭 미리 알아둬야 할 것입니다. 교회는 용서받은 죄인들이 서로를 용서하면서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이 땅에 조금 아니 많이 부족한 천국 생활입니다.
지금까지 시카고 언약장로교회를 섬기시는 유승원 목사의 은혜의 뒷이야기였습니다.